이놈이 2분의 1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5번 문제도 마찬가지인 게 5번 문제도 그 사인을 다 떼버리면 남는 게 뭐냐면 사인을 다 떼버리면 남는 게 분모는 nx, 분자는 n 플러스 2x에서 n-2x를 빼게 되면 이러면 4x가 된답니다. 그래서 xx 약분해가지고 이놈의 극한값은 n분의 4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6번 같은 경우는 자, x가 무한대로 갈 적에 x 곱하기 탄젠트 x분의 1인데 결국 요놈도 x분의 1분의 탄젠트 x분의 1이 되어지면 요놈을 t라고 두게 되면 t분의 sin t는 t가 0으로 간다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요놈 역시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다시 한번 헷갈리는 사람이 선생님이 친절하게 한번 적어보면 x분의 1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이걸 t라고 두게 되면 x가 무한대로 간다면 t는 0으로 가고 결국은 t분의 sin t가 된다 이런 얘기. 아, 탄젠트 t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놈이 뭐가 된다? 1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7번 같은 문제는 이제 그놈이 x가 이제는 0으로 안 가고 2분의 파이로 가고 있답니다. X가 2분의 파이로 갈 때에 x-2분의 파이분의 sin x, 자, 빼기 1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물론 요놈을 x가 2분의 파이로 가는 것을 0으로 가게 만들 수 있답니다. 그러나 x가 이렇게 0으로 안 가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수투에서 공부한 로피탈 정리를 쓰는 게 여러분 아주 편리하답니다. 그러니까 분모를 미분하면 1이 되고 분자를 미분하면 sin x 미분하면 cosine x가 된답니다. 이렇게 분모 분자를 미분하고 나서 90도를 대입해서 요놈이 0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경우는 로피탈 정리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그런 얘기죠. 자, 8번을 우리가 한번 보면 x가 0으로 갈 적에 요놈이 2x분의 자, ln 1 플러스 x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놈은 우리가 요 x를 x분의 1로 x분의 1로 이렇게 올릴 수 있답니다. 그럼 요놈의 값이 뭐가 된다? 이 전체가 ln2가 되기 때문에 결국 요놈은 1이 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2분의 1이 그대로 답이 돼서 나온다. 이런 얘기가 8번 얘기고, 자, 9번 얘기는 이런 얘기네요. limit x가 0으로 갈 적에, 자, x분의 ln 1 플러스 이러면 3x다 이런 얘기죠.
자, 요 놈을 요 위로 올리면 요게 x분의 1 되는데 요 놈하고 요 놈의 곱한 값이 뭐가 돼야 된다? 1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린 여기다가 3분의 1x를 주고 여기다 다시 3을 주면 된답니다. 그러면 요 놈이 3x분의 1하고 3x가 만나면 요 놈 곱이 1이 되기 때문에 오케이고 3으로 나누었으니까 3을 곱했다 이런 얘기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계산이 ln2라고 계산되고 요놈이 3인데 요놈은 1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요놈이 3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랍니다. 자, 그 다음 이제 10번 문제. 자, limit x가 0으로 갈 적에 거기 x분의 2의 2x 빼기 1인데, 자, 우리의 관심은 요놈하고 요놈이 맞아야 되는데 요놈이 x니까 요놈 2로 곱해주고 여기다가 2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므로 요놈 전체의 값은 요것을 밑으로 하는 자연로그, 즉 ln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런데 요놈이 1이기 때문에 요놈은 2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 다음 이제 11번 문제 같은 경우, 자, x가 한없이 1로 갈 적에 x-1분의 자, lnx. 자, 요것도 우리가 치환을 할 수 있지만은 요런 경우는 이렇게 이제 0으로 안 갈 때는 로피탈 정리가 좋답니다. 분모를 미분하면 요놈이 1이 되고 분자를 미분하면 x분 1이 되기 때문에 요놈의 극한값은 1이다. 이런 얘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12번 문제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답니다. 자, x가 지금 무한대로 갈 적에 x-2분의 x 플러스 2의 x승이라 했을 때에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것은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놈의 극한값이 무슨 1이다라고 해가지고 1의 무한대승은 1이다라고 하면 틀린답니다. 알겠죠? 요거는 실제 1이 아니고 1보다 살짝 크거나 아니면 1보다 살짝 작은 값을 얘기했기 때문에 이 구조가 1 플러스 제로의 소위 무한대승 꼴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요놈을 반드시 1을 만들어줘야 돼요. 분모 분자를 나누면 몫이 한 번 들었고 나머지가 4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요 모양이 요놈이 0이고 요놈이 1이고 1 플러스 0의 무한대승 꼴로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이 됐답니다. 그런데 우리의 관심은 요놈이라면 요놈. 요놈하고 요놈을 곱했을 때 뭐가 돼야 된다? 1이 돼야 된다면 1이. 그러면 요걸 어떻게 몰고 하냐면 요걸 이렇게 몰고 한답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적에 1 플러스 x 마이너스 2분의 4의 역수값을 여기다 무조건 이렇게 적어버린답니다. 자, 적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요놈이 원래 요놈이 없었기 때문에 요놈에다가 x 마이너스 2분의 4를 곱해주고 원래 x가 있었답니다. 이렇게. 자, 어쨌든 간에 우리는 여기에서 자, 이놈까지는 뭐가 되고 2가 되고 요놈은 또 뭐가 되냐면 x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x-2분의 4x는 4가 된답니다. 그래서 2가 되고 지수에 4가 남았으니까 우리가 계산하고자 하는 값은 뭐가 된다? 2의 4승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본적인 문제들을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해봤는데, 자, 이제는 실제 시험에 나왔던 문제들을 우리가 몇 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 1번 문제랍니다. 자, 그럼 보니까 x가 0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에, 자, 2x의 3승 2x의 제곱, 자, 플러스 x분의, 자, sin 3x의 3승 5x의 제곱, 자, 플러스 4x. 자, 요놈을 계산하라고 했는데, x가 0으로 갈 때에 요놈 전체 값이 0으로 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한다? 요 사인을 이렇게 떼버리면 됩니다. 사인을 떼버리고 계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분모 분자를 x로 나눠버리면 요놈이 2x의 제곱, 요놈이 2x 플러스 1이 되고, 요놈은 3x 제곱, 5x 플러스 4가 되기 때문에 x 대신 0 들어가면 빵빵빵빵 되고 1분의 4가 남았기 때문에 요놈은 4가 된다. 그러니까 이 각이 0으로 수렴되고 있을 때는 요 사인을 떼고 요 각만 생각해도 된다. 이런 얘기랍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실전 2번 문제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답니다. 자, 주어진 함수가 그렇게 정의되어 있는데 x equal 1에서 0일 때에 a를 구해보라 그랬답니다. 자, 요놈 a라고 하는 것은 1에서의 무슨 값? 함수값이랍니다. 그런데 요놈이 x equal 1에서 이 함수가 연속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연속이 되면 함수값이나 극한값이나 같은 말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a를 구하라는 말은 1에서의 함수값을 구하라는 말이고 함수값은 극한값하고 같기 때문에 극한값을 대신 구해도 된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limit x가 한없이 1로 갈 적에 x-1분의 sin 2x-1의 극한을 내면 되는데, 이게 요놈이 x가 0으로 가는 게 아닐 때는 어떻게 한다? 로피탈 정리가 편하다 그랬죠. 분모 분자를 미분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버리면 분모는 1이고 분자는 요놈 전체를 미분한 2를 곱해주고 사인은 코사인 2x 빼기 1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x에 1 들어가면 코사인 0도는 1이 되기 때문에 요놈 전체의 값은 얼마가 된다? 이렇게 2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하나만 우리가 연습을 더 해봅시다. 거기 보니까 세타가 0이 될 때요. 세타가 한없이 0으로 갈 적에, 자, 거기 sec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코사인 세타분의 1이라는 걸 알겠죠? 자, sec 2세타라는 것은 코사인 2세타분의 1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답니다. 요놈은 분모 분자에서 일단은 코사인 세타, 코사인 2세타를 곱해서 분모를 일단 없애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타가 0으로 갈 적에 요놈을 여기다 곱하면, 자, 코사인 2세타는 밖에 두고 코사인 세타만 곱하면 이렇게 되어지고, 요놈을 분자에다 곱할 때는 코사인 세타를 밖에 두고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라고 이름을 적을 수 있다. 이런 얘기랍니다. 그러면 역시 요놈은, 그쵸? 요놈하고 요놈은 x가 0으로 갈 때에 다 1이 되기 때문에 신경 쓸 거 없는데, 요거는 x 대신에 세타 대신에 0을 대입하면 요놈이 부정을 만든답니다. 부정을 만드는 코사인은 반드시 이렇게 선생님이 사인으로 고쳐라고 그랬죠. 이렇게 고치고 요놈 대신에 1-2배의 사인 제곱 2분의 세타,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limit 세타가 0으로 갈 적에 요놈은 1이 됐으니까 떼버리고 요놈에서 요놈 빼게 되면 2배의 사인 제곱 2분의 세타가 되고, 요놈에서 요놈을 빼게 되면 2배의 사인 제곱 세타가 된다. 이런 얘기랍니다. 자, 요놈 2, 2 약분하고 또 사인을 떼버릴 수 있으니까 사인을 떼버리면 요놈이 4분의 세타 제곱이 되고 요놈이 세타의 제곱이 되니까 세타 제곱 세타 제곱 약분하고 결국 4분의 1분의 1은 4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랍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이제 여러분 그 뒤에 4번, 5번, 6번부터 이제 남아있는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다 풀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먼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연습을 충분히 한번 해보고 나서 과연 선생님 하는 대로 어떤 것을 떼고 어떤 공식을 적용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 다음 시간 오기 전까지 14번 문제까지는 여러분들이 꼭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연습.